내부 총질이라는 말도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들이 내부에 있는 세력이 아니고 일종의 간첩 세력인 거죠.
예. 아.
김종혁 씨도 보면 JTBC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온갖 허위 비방 같은 거 선동 앞잡이한 사람 아닙니까?
응. 음.
그렇게 했던 사람이 뭘 잘했다고 우리가 당협위원장에 공천까지 해서 이 당에서 대단한 인재로 모시고 있고 네, 보수 패널 임명직이죠.
최고위원 됐잖아요.
한동훈이 임명한 최고위원이었죠.
임명직. 네.
한동훈의 정체성이 그렇게 드러나는 겁니다.
음.
박상수도 참여연대 출신인가요? 지금 참여연대 출신, 민변 출신들 쭉 깔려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좌파에서 도태가 돼서 좌파 아류도 되지 못하는 사람들이 우리 당에 들어와서 중도라는 단어를 허상으로 팔면서 본인들의 이권을 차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세력들이 내부 총질 내부에 있는 세력이 아니에요.
음. 음.
외부의 간첩 세력에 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물질인 거죠.
어.
그러니까 눈 안에 이물질이 있으면 이물질을 빼야 시야가 제대로 보이는 겁니다.
음.
그런데 계속 이물질을 방치하고 있으니까 계속 앞이 캄캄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이물질 제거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현직 윤리위원장이 그런 의지가 없다는 걸 보여줬기 때문에 새로운 윤리위원장이 임명이 되면 그 수순에 따라서 우리가 너무나도 지연이 됐지만 바로잡아야 할 일들은 앞으로 바로 잡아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음.